안녕하십니까. 최윤대입니다. 오늘도 의학 상식을 하나 공부해 보겠습니다. 주제는 통증 관리 방안입니다. 이 내용은 2025 수능 특강 263페이지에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1문단 끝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통증을 관리하는 방법으로 현재 가장 널리 쓰이고 있는 것은 마취제하고 진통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마도 요 지문은 마취제하고 진통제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자, 마취제는 신경계에 영향을 주어 의식이나 감각, 운동 및 반사 행동이 없는 상태로 유지시키는 약물이다. 그리고 이제 전신 마취제하고 국소 마취제로 나눌 수 있다 그랬어요. 자, 전신 마취제는 호흡기나 정맥 주사를 통해서 중추신경계의 기능을 억제함으로써 의식과 기억, 감각을 상실하게 한다. 우선 이제 정맥으로 투여되는 마취제는 뇌에서 억제성 신호를 전달하는 가바 수용체에 결합해가지고 중추신경을 억제하고 흥분성 신호를 전달하는 NMDA 수용체를 억제하기 때문에 통증을 못 느낀다. 자, 호흡기를 통해 폐로 흡입시키는 마취제는 폐포의 모세혈관을 따라서 중추신경계에 작용해가지고 운동 감각이 전달되는 것을 차단한다. 전신마취제를 사용하면 중추신경계를 통해 이루어지는 호흡 등의 기본적인 생명유지 활동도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관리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자, 통증 관리 방안으로는 두 가지가 있어요. 마취제하고 다음 슬라이드에 소개할 진통제가 있어요. 마취제는 아까 얘기한 대로 신경계에 영향을 주어요. 전신 마취제가 있고 국소 마취제가 있다. 전신 마취제는 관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전신 마취제를 정맥 주사를 하면 첫 번째는 이제 가바 수용체하고 결합해 가지고 중추신경을 억제해서 통증을 못 느끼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다시 정맥 주사를 하면 흥분 신호를 전달하는 NMDA 수용체를 갖다 억제시켜요. 그래가지고 통증을 못 느끼게 하는 방법이 있다. 만일에 호흡기 마취를 하면 폐포를 통해서 중추신경계에 작용해가지고 감각 전달을 갖다 차단한다 그랬어요. 다음 이제 3문단에는 이제 국소마취제가 있어요. 국소마취제 얘기인데 결론적으로 뭐냐면 국소마취제는 통증 부위에 나트륨 통로가 열리지 않게 하는 물질을 주사해 가지고 통증의 전달을 차단한다 그랬어요. 치과에서 많이 쓰이죠. 치과에서 꼭 마취해야 될 부분만 조금 따끔하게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것이 바로 나트륨 이온의 이동 통로를 갖다 차단해요. 그렇게 하면 우리가 통증을 못 느낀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사문단에 이제 진통제입니다. 진통제는 마취제와는 달리 통증을 일으키는 물질의 생성과 전달을 억제하는 방식으로 통증을 완화한다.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진통제는 아스피린, 이부프로펜, 아세토아미노펜 등이 있다. 여기 타이레놀은 아세트아미노펜이에요. 이들 모두 통증과 발열을 일으키는 프로스타글란딘 생성을 억제하는 방법을 사용한다. 프로스타글란딘은 COX 효소 작용을 통해 만들어지는데, 그러니까 프로스타글란딘은 그러니까 효소 작용이 있어야 돼요. 자, COX 효소를 억제하면 프로스타글란딘이 추가로 생성되는 것을 줄일 수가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경구 진통제들은 특정 부위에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온몸에 다 작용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해열제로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진통제를 오래 복용할 경우 부작용이 나타난다. COX 효소는 통증을 일으키는 프로스타글란딘뿐만 아니라 소화기관을 소화액으로부터 보호해주는 프로스타글란딘도 생산한다. COX 효소가 작용하지 못하면 소화기관에 염증이 생겨서 통증을 유발하기도 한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타이레놀 같은 걸 오래 복용할 때는 진통제와 함께 위보호제도 함께 처방하고 식사 30분 후에 복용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 진통제는 아스피린 같은 걸 투여하면 COX 효소가 억제된다. 그러면 프로스타글란딘이 생성이 안 된다. 그러니까 통증을 못 느껴요. 그런데 이게 폭넓게 사용돼요. 해열제로도 사용된다. 그런데 진통제를 투여하면 또 부작용이 뭐냐? COX 효소를 억제하기 때문에 소화기관에 염증도 유발시킬 수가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마취제하고 진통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이 뭐냐? 5번이 적절하지 않아요. 진통제는 마취제와 달리 통증의 원인 자극을 제거하는 치료 기능을 가지고 있다. 치료 기능 가진 거 진통제하고 마취제는 없어요. 치료 기능은 없다. 틀린 선택지. 자, 보기 문제. 여기 이제 통증 억제 방법이 있고 유의사항이 있어요. 틀린 거 골라봐라 그랬거든요. 자, 아라키돈산이 생성되지 않도록 한다. 아라키돈산이 생성 안 되면 프로스타글란딘이 생성이 안 돼요. 그러면 통증 못 느끼죠. 아라키돈산 생성 안 되면은 위험 신호를 인식하지 못해 조직이 손상될 수 있다. 맞아요. 예. 그러니까 맞는 얘기예요. 자, COX 효소를 억제한다. COX 효소를 억제하면 어떻다고 그랬어요? 소화기관에 염증이 생길 수 있다고 그랬죠? 여기.
맞는 얘기. 4번이 틀렸어요. 가바 수용체의 작용을 억제한다. 가바 수용체가 이게 정맥 주사하면 이게 그 가바 수용체하고 결합해가지고 중추신경을 억제해서 통증 못 느끼도록 했잖아요. 가바 수용체를 억제하면 통증 억제 안 됩니다. 통증 억제가 안 되니까 큰일 나요, 요거. 자, 4번이 틀린 선택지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